입니다. 우리 어제와 같은 본문 원래 마지막 날 하기로 했는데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4절부터 9절까지만 오늘 읽을게요. <clears throat> 4절부터 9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이를 잡을 것이요 아론 제사장들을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제단 사방에 <clears throat> 그는 또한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제사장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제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할 말은, 전해드릴 말은 너무 많아요. 근데 딱 하나로 줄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 단어로 줄이면 뭘까요? 예, 순종입니다. 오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소를 가져왔어요. 그 사람이 안수했어요. 제사장이 하는 일과 제사를 드리러 온 나와 일이 다르죠. 그죠? 제사장들은 뭐예요? 그 사람이 번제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제사는 누가 드려요? 내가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 제사 드릴 마음으로 왔어요? 각을 뜰 마음으로 왔어요? 자, 오늘 우리가 각을 한번 떠봅시다. 오늘 우리 수술대에 한번 누워봅시다. 말씀의 수술대에 누운 사람은 아무것도 몰라요. 그죠? 하나님이 이제 수술을 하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여러분은 하나님이 왜 이 자리에 불렀을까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게 답이 있어요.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를 왜 여기 불렀는지 답이 베드로전서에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제가 다 아는 말씀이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 뒤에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 불렀잖아요. 왜 불렀는지 그 이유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 구절 알아요. 이까지만.
여기까지만 알아요. 뒤에는 신경을 안 써요. 목적이 분명히 뒤에 있는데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다시 한번 읽을게요. 뒤부터 읽을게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왜 거룩한 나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렀을까요? 목적이 뒤에 나오죠. 이는, 이 때문에, because 하나님이 선포하게 하려 합니다. 무엇을 선포하는가? 아름다운 덕을 선포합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셨어요. 어떻게? 예배자로 삼으셨어요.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은 예배자입니다. 그죠? 하나님은 한 사람의 예배자를 찾는다고 성경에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찾으시는 분이 여러분이시기를 간구합니다. 아멘 소리가 작네요. <laughs> 다음에는 아멘을 더 크게 하세요. 예. 아멘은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하나님이 왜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셨는지 분명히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예배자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 교회를 정할 때 어떻게 정했어요? 그냥 집에서 가까이 있어서 왔습니까? 목사님 아는 안록에 오셨어요? 각자가 다 교회를 나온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죠? 이것도 조사해보고 저것도 조사해보고 또 몇 번 와서 출석해보고 예배를 드려보고, 그리고 내하고 코드가 안 맞나? 내하고 코드가 안 맞나 안 맞나 안 맞나도 여러 번 결정했을 거예요. 또 어떤 분은 단번에 딱 와서 나는 이 교회에서 성도가 되겠습니다 하고 결정을 한 일이 있을 겁니다. 여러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자신이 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분명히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이 자리에 부르실 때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서 부르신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소명이랍니다. 소명을 받은 사람은 명령에 순종해야 되고 그 뜻을, 아름다운 덕을 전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근데 <clears throat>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잊어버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니까요. 근데 소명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소명은 잊어버리면 여러분들 목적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분명히 <clears throat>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 교회에 왔습니다. 여기가 신도시죠. 많은 사람이 이동률이 많습니다. 물론 이사 가기도 하고 멀리 가기도 하고 해요. 저는 그저께 우리 장로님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고 굉장히 힘을 얻었어요. 그래서 어제 저녁부터는 정신을 차리고 이제 <laughs> 말씀을, 그저께는 아니었고요. 좀 비몽사몽했지만은 어쨌든 <clears throat> 힘을 얻고 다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근데 장로님하고 이야기하면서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저는 목사님께서 장로님 예단병원 의원이라서 교회 옆에 이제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목사님 차를 타고 한참을 가요. 1시간 정도 갔나요? 근데 거기 이제 병원이 있는데 나는 장로님 댁이 이 근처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장로님한테 물어봤습니다. 장로님 혹시 댁이 이 교회 근처에 하면 병원 근처에? 물어보니까 병원 근처래요. 맞죠, 장로님? 근데 병원에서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꽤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장로님은 이 교회의 소명을 잊어버리지 않고 지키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이런 분을 정말 정말 사랑해요. 하나님은 이런 분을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교회를요 쇼핑하듯이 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마트도 갈 수 있고 홈 뭐죠? 홈 뭐죠? 홈플러스. 홈플러스도 갈 수 있고 편의점인가요? 세븐 편 이런 여러 군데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정말 교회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 부르신 이유가 분명해요. 그러면 그 분명한 이유를 우리는 찾고 붙들고 지켜야 됩니다. 그게 순종이에요. 어떨 때 내가 마음이 많이 어려울 때 목사님이 선포하는 말씀이 우리 가슴을 찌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수술대에 있는 환자는 그 수술하는 의사가 칼을 어떻게 잡든지 아무 말을 못해요. 그 목적은 뭐예요? 그 환자를 낫기 위해서 의사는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목사님은 여러분을 아프게 하려고 말씀을 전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을 치료하시기 위해서 맞을 때 아파요. 근데 그게 약이 돼요. 항생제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사를 갈 수가 있어요. 30분, 1시간 멀리 이사를 갈 수가 있어요. 이해합니다. 내 터를 좀 더 좋은 곳, 뭐 편안한 곳. 근데 교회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 예배자가요, 이 제사 드리는 사람이 부산에서 서울까지 소를 끌고 가요. 낙동강을 건너요. 금강을 건너요. 한강을 건너요. 소가 쉽겠어요? 어떨 때는 소를 차 위에 실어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소가 멀미를 하잖아요. 그럼 왜 한 소를 제사 드릴 수 있겠습니까? 못 드려요. 다시 또 부산 가야 돼요. 제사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걸 단번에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쉽게 예배를 드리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만큼 여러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더 정성을 들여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살아있는 소를 가서 제사를 드렸지만은 신약에 와서는 내 자신이 제물이 돼야 된다는 거죠. 거룩한 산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쉽겠어요? 옛날 사람이 이래요. 아우, 소 잡는데 얼마나 힘든데. 산 제사가 힘들어요. 소 잡는 게 힘들어요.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해 놓는데 결국에 보면은 더 어려워요. 예배드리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여러분 10분을 집중할 수 있겠어요? 20분을 집중할 수 있겠어요? 5분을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잠시 내 생각은 밖에 나갔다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는 거죠. 10분, 20분, 1시간 하나님 앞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쉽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원하세요. 예배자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완전히 하나님 앞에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 이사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래요. 너무 멀어요, 선교사님. 너무 멀어요. 압니다. 1시간만 투자하세요. 이 교회에 여러분 등록할 때 하나님이 소명을 주셨어요. 그 소명이 끝나면 어디든지 가도 돼요. 그 소명의 결과물이 목사님의 축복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를 옮기게 될 때요, 함부로 하지 마세요.
목사님, 이런 이런 사정이 있어서 교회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축복해 주세요. 가신다는 분 목사님 축복 안 하시겠어요? 근데 말도 없이 떠나요. 자기 이익에 따라서 내가 좀 더 편하고자. 예배자는 자기의 편함을 취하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자로 모였어요. 내 자신을 드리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차라리 소를 각을 뜨죠. 내 자신을 죽이는 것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매일매일 자신을 죽인다고 했어요. 매일매일 그 말은 거룩한 하나님 앞에 산제사로 드린다는 거예요. 오늘 식사하면서 바울에 대해서 목사님과 잠시 이야기를 나눴어요. 바울이 정말 젊었을 때는 혈기가 가득한 사람입니다. 혈기가 가득했지만 시간에 따라서 지남에 따라서 그 혈기가 가득한 것이 깎이고 깎이고 깎여서 나중에는 정말 온유한 자로 바뀌었습니다. 바울은 예배자였어요. 예배자는 바뀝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뀌어요. 그의 믿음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그의 신앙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이 바뀐다는 거예요. 더욱더 순종하게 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되고 목숨을 드리는 거예요. 바울은 예루살렘, 로마가 죽는 장소인 줄 알았어요. 자기의 죽을 곳을 찾아서 갑니다. 행동으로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러 가는 거예요. 한 발, 한 발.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가는 그 모습을 바울은 똑같이 했습니다. 그 고통이요, 예수님은 하루에 끝났어요. 물론 더 어려웠겠죠. 바울은 몇십 년을 그렇게 달렸어요. 죽기까지 맞았습니다. 세 번이나 죽을 뻔했어요. 돌에도 맞아봤어요. 그런 고난에도 거룩한 예배자로 바울은 남았습니다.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 그렇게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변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변하겠습니다. 바울과 같이 변하겠습니다. 지금은 비록 젊은 바울과 같이 사람들하고 부딪힐 수 있어요. 사람들한테 상처 줄 수 있습니다. 바울이 바나바를 상처를 줬어요. 바나바를 싸우면서 그냥 싸웠겠어요? 담임 목사인데, 자기를 세워주신 담임 목사인데 지금 전도사님으로 계시는 분이 지금 손영철 목사님하고 싸우는 거예요. 네가 뭔데?
이까지만 하면 다행이죠. 바울의 혈기를 보면은 그보다 더 큰 소리도 나오고 더 안 좋은 소리도 나올 정도로 싸웠어요. 그런데 그 바울이요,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자신을 거룩한 예물로 바꾸는 모습이에요. 우리 그렇게 바뀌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너무 어려워요. 나의 이익이 눈에 보이거든요. 내가 좀 편하고 싶거든요. 내가 좀 더 앉고 싶거든요. 예수님이 단번에 제물로 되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앉으면은 눕고 싶어요. 누우면은 자고 싶어요. 그게 사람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자기를 쳐서 복종시켰어요. 여러분, 바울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제가 아프리카에 가면요, 아침 8시에 일을 시작합니다. 근데 제가 안 나가면은 일꾼들이 좀 늦게 나와요. 그래서 일꾼들보다 먼저 가서 twende 가자 이 소리거든요. 가서 일을 하고 이제 점심 먹으러 보내고 조금 있다가 제가 들어와서 점심 먹고 또 점심시간이 끝나기 전에 또 나가서 twende 하고 나가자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 시키고 한 저녁 6시 넘어서 끝나야 돼요. 근데 제가 계속 일을 하거든요. 얘들도 저 따라 일을 해요. 그럼 어느 정도 되면은 가자 이러고 또 집에 돌아갑니다. 제가 <clears throat> 그렇게 하는 이유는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저도 훈련시키지만은 그 애들을 훈련시킵니다. 계속 훈련이 돼요. 일꾼은 훈련에 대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계속 계속해서 훈련이 돼야 돼요. 그것을 내 몸에 맞게끔 쳐서 복종시키는 연습을 계속 해야 돼요. 애들한테 일부러 그렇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애들이 가면 또 제 할 일을 하고, 어떨 때는 해가 져서 집사람이 후레쉬를 들고 와서 이제 밥 먹어 하고, 그러면 알아서 조금만 더 하다가 또 집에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또 자재를 사러 가다 보면은 점심들 건너뛰고 저녁을 바로 먹을 수도 있고, 하여튼 아프리카에 있다 보면요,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저는 그게 너무너무 즐거워요. 너무너무 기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다는 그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제 자신을 알거든요. 저는 절대로 이렇게 사용되어질 사람이 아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저를 부르셨잖아요. 그 부르심이 얼마나 감사해요. 그 부르심에 인해서 저는 평생을 감사하면서 삽니다. 제 기도의 제목의 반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부르짖어요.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가 바뀌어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간다고 시편 100편에 나와 있습니다. 그의 궁정에 들어간다고 나와 있어요. 힘들어요? 감사하세요. 어려워요? 감사하세요. 고통 중에 있습니까? 감사하세요. 그 고통이 우리의 축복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제 대신 화관을 씌워주셨어요. 당신이 온갖 죄를 다 덮으시고 우리에게는 화관을 씌워주세요. 그 면류관이 얼마나 값진 겁니까? 나는 쓸 수가 없는데, 내 모습으로는 그 면류관이 맞지도 않는데 예수님께서 씌워주세요. 너무나 감사하죠. 여러분, 그때까지 인내하시고 힘들어도 아파도 조금만 더 참으시고 좀 멀리 있어도 하나님 나를 이 교회에 부르셨잖아요. 이 교회에서 제가 할 일이 뭔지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는 할 수가 없어요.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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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때까지 교회 다니면서요, 목사님이 뭐 시키면은 한 번도 아니요 해본 적이 없습니다. 목사님하고 저하고 카톡을 하는데 제가 15일 날 비행기를 타요. 13일 날 카톡 내용이 왔는데 목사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다고 해서 순종하겠습니다. 15일 날 도착해서 비몽사몽간에 이렇게 선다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no를 못 해요. 목사님이 시키면은. 저하고 탄자니아에서 3일 있었나요? 3일 동안 같이 있은 것도 아니고 대화를 잠시 나눴을 뿐인데, 그래도 목사님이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분이니까 말씀하시면 아멘. 여러분, 주의 종에게 순종하는 것이 복받는 길입니다. 어떻게 복을 받냐고요? 순종하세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권위자에게, 권위 위임자에게 순종하세요. 어리다고요? 그래도 순종하세요. 책임은 누구 거예요? 그분 거예요. 목사님이 여러분 죽으라고 하겠어요? 여러분 살리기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시고, 여러분 살리기 위해서 한 번 더 권면하시고 또 간구하십니다. 제가 목사님하고 짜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제가 그래 살아보니까, 제가 탄자니아 살면서요, 예닮교회가 정말 저한테 귀한 게, 정말 탄자니아에 있으면서 작년에 3일 동안 있었거든요. 3일 동안 있으면서 같이 뭐 대화해 본 적도 별로 없어요. 그날 하루 저녁에 같이 모여서 이제 한 2시간, 3시간 교제 나눴을 뿐인데, 저한테 이렇게 맡기시는 게 전 이해를 못해요. 집사람하고도 오늘, 야, 어떻게 이렇게 목사님이 나한테 이런 걸 맡길 수가 있을까? 어느 교회도 이렇게 안 해요. 근데 목사님을 맡기신 이유가 있을 거야. 그냥 내가 아프리카에서 순종했듯이 목사님도 분명히 받은 것이 있을 거야. 그냥 순종하자 해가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신명기 28장 읽어보셨어요? 14장까지는요, 순종하면 복을 받는 거예요. 15절부터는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 거예요. 목사님이 오늘 강하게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복받게 하기 위해서 강하게 강하게 간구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이 복받기 위해서 그렇게 강하게 기도하시는 분이 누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부어주시려고 목사님을 세우신 거잖아요. 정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사울왕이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은 이유는 단 한 가지, 불순종이었어요. 사울은 정말 장대하고 멋있게 생기고 당대의 귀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에 왕위를 뺏기고, 그냥 뺏긴 게 아니죠. 그냥 전쟁터에 나가서 죽게 되었습니다. 거의 그것도 자살 비슷하게 죽었죠. 비참하게 비참하게 불순종의 결과가 성경은 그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불순종해서 하나님 앞에 그런 비참한 말로가 아니라 순종해서 다윗과 같은 귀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좀 기도를 많이 해야 되니까 제가 말씀을 짧게 끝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요, 하나님, 내가 순종하게 도와주세요. 내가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내 안에 가득한 정욕을 벗어버릴 수 있도록 성령님 나를 벗겨주세요. 이 죄악이 나를 감싸서 저는 도저히 이 죄악을 벗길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 나의 교만을 벗겨주세요. 나의 자아를 벗겨주세요. 그리고 거룩한 옷으로 저를 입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해주세요. 힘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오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우리가 좀 오늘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시 제가 기도하고 계속 기도를 이어서 목사님에게 바톤을 좀 넘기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순종함으로써 받는 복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또 여러 성경의 인물들, 특별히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저희들이 그 복을 잘 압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저희들이 간구하겠습니다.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소서. 우리는 할 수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